바로 그거.
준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하나.
아니, 야, 니네 뭐 하는 애들이야?
아니.
그게 아니라 저희가 10명이라 그래요. 10명. 저희가 또 10명이라.
용병 빌려드릴까요?
누워.
진짜 하나도 안 창피해. 아니 누가 봐도 질만한 게임에 진 건데 뭐가
살다 살다 이런 줄다리기 처음 해봐.
누워.
자리 한번 바꿀게요.
자리 바꿔.
자리 때문일 수도 있잖아.
자리가 좋네.
자리 때문에, 자리 때문에.
허가 안 좋아.
아, 오케이, 오케이. 자리 때문에.
이게 이렇게 내리막길이야.
아니, 10대 5인데 못 이기죠, 10대 5인데.
바지 끌고 있어.
준비.
가자! 가자! 당겨, 당겨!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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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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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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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나 다음 거 봤어.
괜찮으세요?
다음 거 뭐예요?
야, 누웠어, 우리? 이렇게 누우라는 게 아니잖아.
다 덤벼! 다 덤벼. 얘 죽었어.
자기야.
얘.
자기야, 미안해.
남자친구 생겨요. 남자친구 생기세요.
자기야, 미안해. 다 덤벼. 치열했다. 얘가 중간에서 힘을 너무.
5파 3승으로 갑시다. 아, 5파 3승. 한 번만 기회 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 완전.
아니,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아무것도 없이 5대5로
5대5 합시다.
아무것도 없이, 다 빼고.
다 빼고. 5대5로.
아, 저것 때문에 졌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당연하지.
당연하지. 저거 아니었어 이겼지.
근데 이게 일리가 있는 게 뭐냐면 무게 중심이 더 뒤로 실리니까 힘이 가는 거지.
그래. 이거 무게중심 때문에 그래, 무게중심 때문에.
이거 무게 얼마 안 되는데?
이렇게 치졸한 남자를 처음 봐요, 정말.
저희는 매주 봐요.
아, 그래요? 아.
뭐 이게 기본치라.
빼고, 빼고, 오케이. 오케이.
저희가 진짜 많이 봐드리고 있어요. 잊지 마세요.
누나,
우재. 이제 우재가 이제
좌우로 안 흔들어져야 돼.
하는데 혹시나 춘리님 혹시나 요거 조금 이렇게 해볼까요? 이렇게? 이 정도?
아니야.
요 정도.
오케이. 5cm 드릴게요.
오케이.
5cm?
그거 10cm야.
아, 10cm야. 10cm. 어차피.
고마워요.
오케이.
저희가 그냥 오늘 진짜 서비스 많이 드리고 있어요.
오케이, 고마워요, 진짜.
아, 여기 가게 맛집이네.
오늘 서비스 많이 주셨어.
어, 맛집이네.
인심 좋아.
마지막 기회입니다.
아, 진짜?
저희가 서비스 안 돼요, 이제.
예쁘게 봐주세요.
오케이.
일단 누워. 일단 무조건 누워.
자, 준비.
어?
그러면 잠깐만.
가자, 가자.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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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이겼다.
하나만 하야, 하나만 하나.
아,
추천해. 추천해. 끝까지 안 놓고 있어. 아, 왜 안 되지?
많이 드렸는데.
왜 안 돼? 왜 안 되는 거야?
다음
이상하다.
아니에요.
자, 깔끔하게 나랑 우영이랑 우재랑 춘리 누나, 은실 씨, 명성이 셋이 한번.
아니야.
아니, 아니요.
3대 3.
저희 2대 3. 여기 여자 둘하고 남자 셋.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거는
야,
니네 진짜 자존심도 없어?
누나, 우리가 자존심 걸고 할게.
2대 3을 하니.
아니, 3대 3. 3대 3이라니까. 누나, 저희가 그냥 홍김동전 자존심 걸고.
아니, 나 안 들어가도 돼?
네.
네, 하겠습니다.
자, 3대 3. 자, 드론 잘 찍고 있죠?
너 뭐 하는 애냐? 진짜.
자, 자, 하나, 둘, 하나, 하나, 하나.
준비. 어떻게 가운데. 자, 하겠습니다. 준비.
가자, 가자. 이거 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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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야! 야!